인해서 언약 갱신을 통하여 외적인 형식의 회복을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은 지금 이스라엘은 제사가 다시 회복되었고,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얘기하자면 예배가 회복되었고 안식년이 회복되었고 여러 가지 이스라엘의 전통적 절기, 그것이 그냥 단순한 뭐 음력 절기를 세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고 그들이 지나온 세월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흔적이 그들이 지나온 시간 속에 어떻게 스며들어 있고 또 어떻게 묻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그러한 그 손길, 흔적이 묻어 있는 것들이 바로 이스라엘이 지나왔던 세월 속에 절기로서 그렇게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러한 절기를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게 되는 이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율례와 말씀과 전통의 회복을 이루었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나의 건강, 나의 재능, 나의 시간, 나의 물질, 이것을 과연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라는 이 이슈가 바로 언약 갱신에 대한 어떤 실천적 나의 그 각오와 결단을 실천적 모습으로서 실존에 보여낼 수 있는, 나의 실생활 속에 보여낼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다. 그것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현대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구원의 확신을 얻었는데, 자, 이제부터 하늘나라까지 갈 시간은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즉 구원받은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 과연 내가 이 땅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고민하는 것과 맞닿아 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언약 갱신 후에 이 언약을 내가 어떻게 실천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이드에서는 항상 우리에게 신실하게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의 역사라는 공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속에 들어와 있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이 실존의 인생이라는 시간을 살아가는 나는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자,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어떤 실천적 적용을 이 말씀이 계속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당시에 예루살렘을 이렇게 지켜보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외곽 성벽은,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성을 지키기 위한 외곽은 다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것은 다 갖춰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동서남북 그리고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문들이 있으면서 그 문을 통해서 드나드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각오로 이 거룩한 성을 지켜나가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이렇게 쭉 세워나간 그런 것들도 우리가 다 지켜본 바가 있죠. 자, 그런데 외곽 성벽은 다 재건이 됐고 성전도 어느 부분 일정 부분 재건이 되어서 이제 거기서 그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사를 드리고 자기의 희생 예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는 그런 일들이 다 원활하게 이루어지게끔 어떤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종교적인 인프라는 갖춰져 있는데 사람이 그 도성 안에서 살 수 있는 도시적인 어떤 인프라는 전혀 갖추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황폐한 상태로 남아 있었고 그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또 하나님의 여러 은혜를 입어서 그들이 물질을 얻게 되고 여러 가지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 그러한 것들을 자기들의 주거를 이렇게 원활하게 하고 자신들의 어떤 살아가는 의식주를 꾸미는 데 사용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재건하는 데에 이 사람들이 먼저 사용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고 많은 이들이 돌아왔고 또 그 땅에 계속 남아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뭉쳐서 아, 우리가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해 보자라고 힘을 합쳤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거주할 만한 어떤 뭐 주택 단지도 필요할 것이고 여러 가지 뭐 도로도 닦고 농지 같은 것도 계획을 해서 잘 좀 구획을 잘 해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그런 것을 먼저 했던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신들의 영적 삶의 그 인프라를 먼저 이 사람들은 투자를 하고 먼저 개척을 했다, 구축을 했다라는 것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한테도 굉장히 큰 시사점을 던져주는 그런 대목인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반면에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삶의 터전은 그 예루살렘 도성 안에 갖춰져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외부와 구별된 그런 그 공간은 확보가 됐을지 몰라도 그 안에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은 전혀 아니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살았겠어요? 그럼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가운데에서도 이 사람들은 그 외곽 지역에 다 이제 자신의 거처를 마련해서 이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을 버리고 하나님의 도성을 다시 확보하기 위해서 그것을 다시 지키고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그나마 살았던 정착하려고 이제 막 마음먹고 자리를 잡아놓은 그런 삶의 터전들을 다 버리고 예루살렘 도성 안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누가 이주를 하게 되었느냐? 바로 모든 사람들의 그 10분지 1의 인구를 재배치하는 그런 과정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1절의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 11장 1절 말씀 보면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했다라고 했습니다. 백성의 거주자들이면은 백성의 지도자들이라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그 사회 안에서 어떤 위상과 위치와 이런 거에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자신들이 얼마든지 그 성 밖에서 자신의 영지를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자신의 거주지를 잘 꾸며서 닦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아무런 그 삶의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은 그 황폐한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이주를 하게 됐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주택청약 같은 걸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무슨 어디 뭐 30평, 40평짜리 뭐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아니라 아니 그냥 뭐 허허벌판에 천막 치고 살아야 돼. 그걸 주택청약이라고 지금 받은 거예요. 그런데 누구 하나 거기에 대해서 반기를 들지 않고 오히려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했고 2절 말씀 보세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원하는 그 자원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쩌면 이럴 수도 있어요. 아유, 내가 그래도 명색이 장로인데, 내가 명색이 제사장인데, 뭐 본을 보여야 하는 입장에 서 있는 그런 포지션이니까 울며 겨자 먹기라도 그렇게 들어가서 그런 열악한 지역에서 내가 지키면서 이 예루살렘을 지키면서 살아야지라는 어떤 그런 책임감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를 내 땅이다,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터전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이다라고 그곳을 들어가서 그 자신의 어떤 기득권과 자신의 유익을 포기하고 양보하면서까지도 그곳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 저주를 했다고 그래요. 어떻게 돼 있어요? 2절 후반부에 복을 빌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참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자, 여러분, 자신의 영토를 그리고 자신이 지켜야 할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내려놓고 자신의 어떤 그 권리를 내려놓고 그렇게 그 불편과 어떤 편견과 오해와 이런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자신이 누렸던 것들을 버리고 이렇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가서 힘든 삶을 그렇게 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입장을 바꿔놓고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어떤 그런 아늑한 그런 공간들을 다 버리고 더 못한 지역에 더 못한 환경 속에 가서 하나님의 어떤 전을 세우기 위해서 어떤 우리가 믿음의 어떤 신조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그런 지역에 가서 우리가 어렵게 그렇게 환경 속에서 살아야만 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같으면 순종하고 따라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예? 아, 내가 나는 믿음이 약하고 나는 또 이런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고 그러니 아유 그냥 나는 좀 힘들고 저 사람이나 좀 데려가, 아주 송 목사 같은 사람 데려가면 좋겠네. 왜 저한테 그러세요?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 분명히 여러분들 속에 없으리라 저는 생각을 하지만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그 본적지가 어딘 것 같아요, 여러분? 예? 본적지가 어딘 것 같아요? 아니 대한민국 어디 서울이든 어디든 어디겠지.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저의 원래 본가는 전라북도 김제예요. 저희 그 조상 대대로 그 지역에서 그렇게 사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 본적이, 그러니까 제가 태어날 당시에 본적이 어디였냐면은 전라북도 김제 복남면 종덕리 209번지 하여튼 뭐 이런 걸로 제 본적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정도 되던 때, 그러니까 87년도 가을에 저희 아버지가 저희 일가에, 그러니까 우리 그 여섯 식구의 일가족의 그 본적지를 경북 울릉군 도동산 67번지로 옮겼어요. 경상북도 울릉군 도동산 67번지. 그게 어떤 주소인지 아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영토의 가장 동쪽 끝이에요. 독도예요, 독도. 거기로 저희 아버지가 저희 일가 그 본적지로 옮겼어요. 사실 이렇게 지금이야 뭐 본적을 옮길 수도 있고 뭐 서울로 옮기고 부산으로 옮기고 무슨 뭐 어디 충청도로 옮기고 그런 일들이 행정적인 그런 게 굉장히 간소화돼 있고 그런 시대긴 합니다만 1987년도만 하더라도 그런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저희 일가가 굉장히 많은 오해를 받았어요. 아니, 본적지가 전라북도에 있는 사람이 왜 경상북도, 그것도 울릉군 뭐 이유가 뭐냐 도대체. 어디 무슨 뭐 야반도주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고, 저희 그러니까 여산 송씨 문중에서도 굉장히 이제 질책을 많이 받았었죠. 그러니까 저야 어렸으니까 그렇지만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아니 도대체 그러면은 뭐 자네가 독도 송씨 뭐 시조가 되겠다는 거냐? 아니 맞다고. 어떻게 보면 그런 셈이죠. 독도 송씨 1호가 되는 셈이죠, 저희 일가가. 그런데 그때 저희 아버지가 저희 가족들을 모아놓고 했던 어떤 그런 이야기가 참 잊혀지지가 않는 게 뭐냐면, 우리가 독도는 우리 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영토로 여기고 있는데 일본이 얼마나 많이 그 교과서 왜곡을 하고 또 역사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왜곡을 하면서 자기네 영토라고 막 우기고 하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뭐 독도는 우리 땅, 뭐 홀로 아리랑 이러는 노래까지 나왔겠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런 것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의 거짓 주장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질적인 영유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조상대대로 우리가 여기서 살았다라는 게 증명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일가라도 거주지를, 그러니까 본적지를 그 고향을 아예 그쪽으로 옮겨버리면, 독도로 옮겨버리면, 아, 우린 조상대대로, 그리고 여기서 우리 본적지가 여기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우리 일가가 하나의 그 볼모처럼 그 독도를 지키는 이제 그런 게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걸로 이제 우리를 설득을 했어요. 뭐 설득을 했다기보단 일방적인 이제 아버지의 말씀이었고 어머니가 이제 설득을 당한 거죠. <laughs> 그렇게 돼서 결국은 87년 11월 어간에 아버지가 이제 그때 당시에 울릉도 가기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는데 독도를 들어갔다 오시고 막 하면서 결국은 그 울릉군청에 가서 저희 일가의 본적을 독도로 옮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독도 가족 1호가 됐어요. 저희 일가가. 저희 아버지서부터 해서 저까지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이제 뭐 신문에도 나고 방송도 타고 이제 몇 년 후에 그렇게 됐었죠. 90년대 초중반에 이제 한국도 뭐 문민 정부가 들어서면서 사회 분위기가 바뀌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의식을 좀 갖는 그런 시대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저희 아버지가 1호였는데 저희 일가가 1호였다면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독도로 본적지를 옮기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100가구 이상이 아마 독도의 경북 울릉군 도동산 67번지가 우리 본적이다라고 해서 독도로 본적을 옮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영토의 그 실지배성과 역사성을 한국 정부에서도 세계를 향해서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하나의 그 근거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처음에 저희 일가가 독도로 본적지를 옮겼을 때 사실 굉장히 많은 그게 있었어요. 학교 가서도 그걸 다 바꿔서 써야 되고 막 선생님들도 의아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는 야, 너 진짜 울릉도 가본 적 있어? 독도 가본 적 있어? 아, 아직 안 가봤지만 한번 가볼 거라고. 사실 아직까지도 저는 못 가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참 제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렇기도 한데 뭐 이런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 말씀드리는 걸 거예요. 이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었던 모든 불이익과 오해와 모든 편견과 이런 것을 다 제하고 그런 그 결단을 내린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도, 저희 일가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불편한 것들이 많았다고요. 주민등록 등본 하나 떼려면 정말 뭐 울릉도까지 전화를 해갖고 어디 포항인가 어디까지 가서 그걸 다시 우편으로 받아. 하여튼 뭐 지금은 이제 인터넷으로 다 그런 시대가 됐지만 여러분 80년대 후반 뭐 90년대 중반까지의 이 한국의 그 행정 시스템이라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유, 그래서 이게 뭐 호적등본 같은 거 하나 띄려고 그러면 정말 뭐 한 3박 4일 휴가 내서 정말 울릉도를 갔다 와야 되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었던 거예요. 실제 한국에서 저희 일가를 통해서. 자, 그런데 이제 막 뭐 이런 얘기는 뭐 제 개인적인 얘기니까 각설하고, 지금 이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에 그냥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 성전은 세워져 있고 성벽은 이렇게 둘러서 있는 그런 거룩한 도성이라고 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자기가 거주지를 옮기고 산다라는 게 과연 그 당시에 지금 뭐 한 3000년 전의 일인데 이게 쉬웠겠느냐라는 거예요. 뭐 우물이 제대로 뭐 이렇게 닦여져 있을 거예요. 도로가 제대로 닦여져 있을 거예요. 뭐 이게 어떤 주거용 인프라가 전혀 도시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은 곳에, 황폐한 그런 곳에 그것도 지도자들이, 그것도 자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가서 그곳에 자신들의 어떤 거주지를 삼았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주변에 그 가나안 이방 민족들, 블레셋 민족들이 쳐들어와 갖고, 아니 여기가 우리가 다시 살던 땅인데 너희들이 왜 다시 성벽을 쌓고 너희들 땅이라고 우기느냐. 아니다, 여기는 우리가 계속 살고 있는 삶의 터전이고 우리가 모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여기 있다. 무슨 소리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독도를 우리가 일본의 상대에서 실거주자가 있고 실제로 본적지를 여기에 두고 있는 우리 주민들이, 국민들이 이렇게 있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항변할 수가 있는 것과 같이 지금 예루살렘도 똑같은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지금 이게 무슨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10분의 1의 인구를 이주시키고 또 자발적으로 많은 지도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살도록 그렇게 향했다라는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전에는 더 이상 뭐 예전에 한국 얘기를 할 필요가 없지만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고 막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복을 빌었다라고 했어요. 야, 나는 차마 그렇게 못하지만 저렇게 자신의 모든 그 이익을, 유익을 다 버리고 또 저렇게 하나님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 저렇게까지 또 자신의 유익을 버리고 희생하는구나, 헌신하는구나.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나는 비록 못하지만 여기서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고 그렇게 하는 그런 모습들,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공동체의 모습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가 결단한 뜻을 모은 거룩한 헌신의 실제적 모습이 이렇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불편함과 자신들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언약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결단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살고 있는 그 아늑하고 따뜻한 집에서 해서 뭐 밖에 나와갖고 그냥 거의 뭐 천막집 같은 데서 살면서 그 집은 뭐 다른 용도로 쓰게 하고 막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뭐 선교사를 위한 어떤 선교관으로 집을 내놔라. 그럼 나는요. 아니 저 backyard 가갖고 텐트 치고 살아. 아니 누가 거기에 순종하겠냐고요. 지금 이 시대에 극단적으로 비유를 들자면.
당장 내 몸뚱이 하나 피곤하고 내가 가진 것 하나 진짜 어떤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사용하는 거 그거조차도 힘들다, 어렵다, 두렵다, 못한다 하는 판에 이런 희생과 이런 헌신의 모습이라는 거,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많은 것을 묵상케 하는 그런 말씀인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의 행동들을 했을 때 그냥 막연히 헌신하고 희생함으로 해서 나의 유익만 깎여 나가느냐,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이 실존의 삶에서 어떻게 보면은 손해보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불이익을 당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손길로서 다 메꿔주시고 다 채워주시고 다 위로해주시고 다 회복시켜 주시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런 그 모습을 한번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까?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의 그 갈멜산 전투를 끝내고 얼마나 의기양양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지쳐서 탈진해서 완전히 번아웃이 돼서 더 이상 아무런 어떤 뭐 열정과 의지도 갖지 못하고 그냥 도망와서 그 어디로 가요? 시냇가에 숨어들어서 그렇게 그냥 연명하고 있죠. 그런데도 그런 엘리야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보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심령에 보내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소명의 길을 걷도록 그렇게 역사를 해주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선지학교를 세워가면서 엘리사를 세우고 또 엘리사를 따르던 많은 그 선지자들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기도 했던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들. 그리고 한번 우리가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이런 게 굉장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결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아유 뭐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게 아니라 시편 16편으로 가보세요, 여러분. 구약성경 811쪽에 있어요. 자, 시편 16편에 구약성경 811쪽 시편 16편에 그 5절과 6절의 말씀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같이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편 16편 5절과 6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줄로 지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깃으로 재어주신 그 지역과 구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어떤 그 거룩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그것을, 그 구역을 벗어나서 내가 그 구역의 이익을 내가 내려놓고 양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이 이스라엘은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구역은 여기인데 내가 왜 거기 가서 생고생을 해야 되느냐. 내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살면서 하나님께서 요거 지금 내 인생 속에 요거 하나 이렇게 딱 누리도록 주셨는데, 아니 이것까지도 내려놓고 내가 거기를 또 가라고? 난 못합니다. 많이 그러죠. 자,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많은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인데, 그렇게 되면 선교 가는 사람 그 뭐예요? 그 사람들은 바보라서 그런 거예요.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재산 전부 다 내려놓고 이렇게 타 문화권에 타국에 그렇게 나가는 분들은 뭐예요? 그러면 바보라서 그런 거예요? 어떤 먹고 사는 경쟁 속에서 여기서 뒤처지는 것 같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선교 나가자 그래서 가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비판하고 조롱하는 그런 교회 일각의 모습들 언젠가 하나님한테 분명히 심판받습니다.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하여튼 뭐 제가 그런 면에서 또 드릴 말씀이 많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조롱하고 아니 뭐 저 나이에 뭐 어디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선교나 가야지 어떡하겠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쉽게 내뱉는 그런 말들 벌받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예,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비록 그 나이가 많이 드신 분, 어떻게 보면 언어적인 훈련도 제대로 안 돼 있는 그런 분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을 내 삶 속에 받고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투신하는 거예요. 그럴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무슨 모임이 있어. 예를 들어서 무슨 교회에 무슨 모임이 있고 뭐 해서 뭐 자기의 어떤 일상을 내려놓고 쪼개가면서 참석해서 같이 뭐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 뭐 저럴 만한 형편이 되니까, 아이 팔자 좋은 사람들이나 저런 데 가는 거지. 여러분 아니에요. 팔자 좋은 사람들이 가는 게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들이 모이고 믿음 있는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서도 10분의 1이라는 사람, 그 사람들은 뭐 고생하라고 무슨 뭐 어디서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낙인 찍힌 사람들이에요? 아니죠. 큰 영적인 의미로 보면은 사람의 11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 공동체에서. 여러분 보면은 개인의 11조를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해서 한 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라고 해서 개인의 11조를 드리는 게 참 중요하죠. 자기의 믿음의 표현이고 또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하나의 또 방법, 실천적 어떤 헌신의 방법 중에 하나고 그렇게 되는데, 개인의 11조뿐만이 아니라 이 공동체가 드리는 11조라는 개념으로 이 사람들의 헌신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우리 교회로 놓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각자의 그 삶들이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십일조를 드리지만 이 교회 공동체 자체가, 이 모임 자체가 드리는 십일조, 그래서 뭐 선교지에 우리가 후원을 한다든가 신학교 신학생들을 후원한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우리가 지금 그 위탁가정 아동들을 돕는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려놓은 어떤 그런 것들을 모아서 우리가 돕는 손길로서 그걸 또 섬기고 하는 그런 우리 공동체의 십일조로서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개인의 십일조가 중요하다면 공동체로서 드리는 이러한 십일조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러한 실천적인 모습을 지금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으로 여러분이 쫙 이해하시고 묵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맺어주신 언약, 하나님은 나에게 그 언약을 지켜주시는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삶 속에 은혜를 주시고 내 속에 평안과 위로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 그리고 이 이후에 이어질 영원한 시간, 그러니까 이 8, 90년 정도의 이 인생 벗어던지고 나면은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끝나지 않는 영원한 삶을 다시 한번 누리게 된다고요. 하늘나라에서. 그러면은 그때 그 삶의 그 언약을 위해서, 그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 이 100여 년 정도 되는 이 인생의 시간 동안, 이 현실의 실존의 시간 동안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약속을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 역사를 통해서, 교회 역사를 통해서, 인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일하고 계시단 말이야. 그러면은 입장을 바꿔서 나는 그 언약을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가? 나는 어떻게 그 언약을 이행하기 위한 부단한 노력과 내 삶 속에서의 내려놓음과 실천적 어떤 그 행동들, 삶의 모습들, 방법들, 나는 어떻게 그것을 보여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각자의 처지와 각자의 환경 속에서 여러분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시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하나 작은 거라도 내가 믿음으로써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고 그렇게 쭉 그것을 가슴속에 품고 하나의 그 신앙의 지표로서, 신앙의 방향으로서 내가 내 하나님과의 그런 어떤 관계를 이어가는 하나의 도구로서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믿음 없이는 헌신할 수 없고 믿음 없이는 나의 유익을 내려놓고 희생할 수 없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나의 이러한 일들을 내가 해낼 수 있도록, 감당해낼 수 있도록 나에게 큰 믿음을 주소서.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의 시간 속에서 항상 체험하게 하소서라는 것. 믿음의 체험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체험을 하게 하소서라는 것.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또 각자가 가지고 나온 여러 가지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 함께 놓고 이 시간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며 또 하나님의 귀한 응답을 받고 그 속에서 믿음의 지경을 더욱 넓혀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이 아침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